여기도 낚시를 했는 모양인데 거의. 어라? 뭐 담배. 아유, 어서오세요. 아, 아침부터 죽는 줄 알았어. 커피 한잔 먹고 낚시합시다. 여러분들. 포인트가 없다. 너울이 많이 치다 보니까는 포인트가 없어요. 어, 오빠 여보세요. 왜 가슴이 콩닥콩닥 해요, 오빠? 에? 영수이 닮았어요? 영수이? 아, 또 모자를 못 쓰겠니. 아, 또 너울이 얼마나 치는가 다문회비 가는데, 다문회비 너울이 겁나 쳐가지고 빠꾸. 수령섬 꼬창에 들어가니까 너울 쳐서 빠꾸. 아,
마산저녁 노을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이쁘다.
어우, 오빠 이렇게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볼락잡기 미션 실패해가지고 얼굴 꼬라지가 이래 됐습니다. 여러분들 토가 나오더라도 이해 좀 해주세요. 예, 속이 울렁울렁거려도 이해 좀 해주세요. 그냥 그러려니 하고 보시면 됩니다. 오빠 여자예요. 어서와요. 트젠 트젠은 뭐 트젠이요. 비약하신 분들은 나가서 오바이트 하고 오세요. 오늘 간만에 섬에 나왔는데 날씨 좋아가지고 나왔는데, 와, 어제 너울이 굉장히 많이 쳤어요. 너울이 너울이 굉장히 많이 쳐가지고 아직까지 그 여파가 있어가 서쪽은 아예 뭐 가지도 못했어요. 민박집들도 배들이 다 요 위쪽으로 올라오니까 포인트도 많이 없고, 그리고 당일도 들어오고 당일 손님도 들어와가지고 포인트가 한정돼 있어. 막 사람들이 꽉 있었을 거야. 갈 데가 없더래요. 갈 데가. 원래 그래갖고 형한테 저랬어요. 저 방파제에 내려달라고. 그냥 갈 데 없으니까. 근데 방파제보다 여기 한번 해볼래 이러길래 그냥 냅다 내려버렸어요. 아, 근데 포인트가 조금 마음에 안 들어요. 자, 그래도 열심히 해봅시다. 한 마리가 물든 안 물든. 오늘 하루 종일 낚시를 할 거예요. 아? 여기 나 벵에돔 잡는데요. 자, 이제 머리 제꼈으니까 이제 고기를 잡아봅시다. 오빠들 화보 같지 않아요? 화보. 머리 때문에 잘 안 보이네요. 에? 머리카락 때문에.
어, 뭐냐? 이것도 많이냐? 감성이에요. 예. 오빠들 한 마리 잡았어요. 오빠. 오빠들 한 마리 잡았습니다. 오빠 잡았어요. 어, 저놈은 제 미모에 반해가지고 올라온 순놈 같아요. 순놈. 비 약하신 분들은 나가서 오바이트 하고 오세요. 아, 오빠들 머리 때문에 환장하겠어요. 별 기대를 안 했는데 올라옵니다. 밖으로 확 째길래 벵에돔인 줄 알았네요. 제가 사용하는 채비는 거의 비슷합니다. 겨울에는. 낚싯대는 원더랜드 그랜드마스터 일 점 이오대고요. 닐은 삼천 번, 원줄 삼 호에 목줄 이 점 오예요. 그리고 일 점 오치 반유동이에요. 이 수심 지금 이 점 오 미터, 삼 미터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원줄하고 목줄은 독일 스트로프트. 고기가 있으면 무슨 찌를 갖다 집어넣어도 쪽쪽 빨고 갑니다. 추자도는. 자, 또 열심히 해봅시다. 자, 마리수로 나오는가 한번 봅시다. 이 자리가 벵에돔도 나오는데 오늘 벵에돔이 나올란가 모르겠네요. 예, 잡어도 있습니다. 잡어. 오늘 감생이를 한 세 마리 정도는 잡아야 됩니다. 내일부터 날이 안 좋아서 며칠간 한 처갓집에 가 있으려고. 영준이가 이제 애 놓으면 못 가니까는 한 세 마리 정도 잡아서 이제 갈라 하는데, 어, 거기가 물어줄란가 모르겠네요. 자, 이제 조류가 잘 갑니다. 이 조류가 중간중간 여가 있는데 그 여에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뭅니다. 초등 때는 잘 나오는데 모르겠어요. 지금 일월달이라서 이제 수온도 많이 떨어졌고 나올란가 모르겠어요. 오자 같은 벵에돔들도 나옵니다. 요즘에는. 내가 이 미모로 감생이들 다 꼬실 거야. 왜 안 물지 또? 물어야 되는데.
노란 별표님이 별풍선 서른네 개를 선물했습니다.
요번이 배살이라서 물도 많이 듭니다. 엄매!
노란 별표님이 별풍선 서른다섯 개를 선물했습니다.
노랑 오빠 삼십사 두산, 삼십오 두산, 삼십육 두산까지 오빠 삼십칠 두산,
노란 별표님이 별풍선 서른여섯 개를 선물했습니다. 노란 별표님이 별풍선 서른일곱 개를 선물했습니다.
삼십팔 두산까지,
노란 별표님이 별풍선 서른여덟 개를 선물했습니다. 노란 별표님이 별풍선 서른아홉 개를 선물했습니다.
어 사십 두산까지, 사십일 두산.
노란 별표님이 별풍선 사십 개를 선물했습니다.
오빠,
노란 별표님이 별풍선 마흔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오빠, 오빠 사십사 두산까지 감사합니다.
노란 별표님이 별풍선 마흔두 개를 선물했습니다. 노란 별표님이 별풍선 마흔세 개를 선물했습니다.
오빠,
노란 별표님이 별풍선 마흔네 개를 선물했습니다.
오빠 감사합니다.
노란 별표님이 별풍선 마흔다섯 개를 선물했습니다.
오빠, 오빠, 왕동 오빠, 어, 작년에 받아보고 못 받아본 백두산, 오, 사십육 두산까지 오빠, 오빠.
노란 별표님이 별풍선 마흔여섯 개를 선물했습니다.
후, 오빠 감사합니다. 오빠 나밖에 없죠? 으흐흐, 뿌잉 뿌잉. 어머, 어떡해. 오빠 특별하게 뽀뽀해줄게. 음. 비 약하신 분들은 나가서 오바이트 하고 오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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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비 약하신 분들은 나가서 오바이트 하고 오세요. 야, 그 한 마리가 다냐? 수초가 있어가지고 계속 걸립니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이렇게 해줘야 돼요. 고기가 한 마리 물고는 안 무네요. 완전히 첫 끝발이 개끝발이네요 오늘. 예, 두 번 캐스팅에 물어서 몇 마리 나오겠다 이랬는데 그 한 마리 물고 조용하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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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후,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짜자잔, 곧 명절이 다가오죠. 참조기 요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뭐 따로 뭐 이거 뭐 손질하고 할 필요 없이 간도 다 돼 있어요. 그냥 무치면 돼요. 오, 요거 조기전 주문하신 분들은 재주문을 또 하시더라고. 밀가루에다가 밀가루를 묻혀서 계란에. 명절 때 거의 보면 동태전. 조기전은 좀 네, 가격이 좀 있지. 근데 이거 한 팩에 이렇게 많은데 이거 또, 또 이만큼 있어요. 네, 이게 만 이천 원이야. 자, 여러분, 요렇게 조기전입니다. 여러분들. 추자산 조기전, 굴비전. 요거 맥주 안주도 되고 이거 술안주로 딱일 것 같아요. 자, 요 굴비, 요거는 이십 미 파 굴비가 아니고 요거는 좀 정상적인 굴비. 사이즈가 한 뼘 정도 돼요. 한 뼘. 이게 참조기에요, 참조기. 이게 선물용이에요, 선물용. 요건 좀 가격이 좀 세요.
자, 이제 먹어봅시다. 아, 너무 이쁘네요, 굴비가. 네, 추자산 굴비. 여러분들 맛을 보겠습니다. 자, 영순수산에서 팔고 있는 저기전입니다, 여러분들. 어, 굴비전. 음, 음, 맛있다. 맛있네. 와, 맛있다. 굴비전 인정. 간 안 해도 돼요. 자, 여러분들. 아, 진짜 맛있네요. 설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예, 모두 코로나 힘든 상황 이겨내시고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